자, 먼저 used to는 조동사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조동사가 어려우면 그냥 뒤에 동사원형을 외우시면 되어요. 무조건 동사원형을 써서 하곤 했다라는 뜻이 되는데 중요한 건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Used to 플러스 동사원형.
I used to smoke.
I used to smoke.
Used to 뒤에 동사원형, 즉 smoke를 붙여서 예전에는 담배를 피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라는 뜻이에요.
I used to smoke.
I used to smoke.
자, 이제 be used to예요. 여기서 to는 일단 전치사랍니다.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원형 아니고요. Ing 동명사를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의미는 아까 배운 거랑은 완전 달라요. 하는데 익숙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Be used to 플러스 ing.
I am used to smoking.
I am used to smoking.
Be used to 뒤에 smoking 즉 ing를 붙여서 하는데 익숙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해석은 저는 담배 피우는 것에 익숙해요 라는 뜻이 됩니다.
I am used to smoking.
I am used to smoking.
Be used to 플러스 동사원형. 아, 좀 전에 배운 be used to가 다시 나왔는데 이제는 좀 다르죠? 뒤에 동명사가 아니라 동사원형을 붙였네요. 자, be used 다음에 to 동사원형이 나오면 이때는 하는데 사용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끊어 읽어보면 be used 사용되다, to 동사원형 하는데 가 되겠죠.
The room is used to smoke.
The room is used to smoke.
The room is used 그 방은 사용되어요. To smoke 담배 피우는데 라는 뜻이에요.
The room is used to smoke.
The room is used to smoke.
1. I used to smoke. 2. I am used to smoking. 3. The room is used to smoke.